Tie me down, I'd rather be here than lonely. You can lock me up and throw the key away. I'm stuck here now, and these chains aren't so comfy. But with you by my side, the pain will go away. If I try to free myself, tie them tighter and let no one else come near. All I need is you. If I try to free myself, you can sing this song and let no one else come here. What I wrote for you. You're better, you're all that I know. So go ahead and tie me down. You're better, you're all that I know. There is no one else for me now. Tie me down, I'd rather be here than lonely.
야, 저거 QR코드 확인해.
가세요.
이거 페퍼민트야? 어, 있었네. 아, 그대로 놔둬요?
그냥 올려놔.
오, 너무 조잡스러운데 이거?
뭐 안 나? 뭐 안 나?
멋이 안 나. 맞아. 멋 없어.
탄다.
타면 빨리 뒤집어야 돼.
어, 그렇게 빨리 타지도 않네.
그러네.
너 내 거 다 먹어 왜? 너 페퍼민트 먹어.
세 방울밖에 안 마신 것 같은데.
됐어?
혹시 브이로그?
응. 또 아 할 거니?
해도 돼?
안 돼. 그거 너무 구려.
짜증난다.
자기도 얼른 먹어. 이게 4인분이야? 아, 맞아? 뭐라? 쌈 장전. 다 한잔해. 다 한잔해.
여기 넣어드릴게요.
왜 소주 안 한다? 100% 가야 돼. 인정? 진짜 찐이네.
아니야, 안 나왔을 거야? 안 났나? 큰 거였나?
진짜 딱 이렇게만 명이나물에 이거 조금 찍고 못 참지.
나는 안 참아. 혹시 마늘 먹었어?
아니, 아직.
먹을 거야?
보여줘야 되는 거 알지?
들어가려 했어.
아니야, 후 한 거야. 바로 하나하나하나 이렇게 하려고 자기야. 삼각대 가져올 걸. 동영상이면 가로로 찍을래?
가로로 찍으면 맛이 없어. 맛이 안 나.
열심히 잘라봐라 너는. 아니, 엄마야, 어머야, 어머야 이거.
친구가 팡어 사준다 했는데.
이 노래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불러봐.
그댈 사. 뭐더라? 내가 술통 같은데? 이거 어떻게 넘기지? 그 조금씩.
뭐 볼까?
더 지니어스 보자. 거의
오현민 씨가 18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탈락 후보가 정해질 때까지 가낸 양도가 불가합니다.
아, 형님 주려고 그랬는데 진짜 얄밉다. 진짜 얄밉다.
10회전 메인 매치는 네 분이 직접 초대한 자신의 게스트와 함께합니다. 그럼 10회전 메인 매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10회전 메인 매치는 협동 홀덤입니다.
짜장면.
어때?
협동 hold'em은 플레이어와 조력자가 한 팀을 이뤄 한 명은 hold'em에 사용되는 공유 카드를 건 미니게임을, 한 명은 hold'em을 진행하여 게임 종료 시 가장 많은 가넷을 보유한 플레이어가 우승하는 게임입니다.
괜찮아?
협동 hold'em은 총 20라운드로 진행되며 분리된 공간에서 두 개의 게임이 동시에 진행됩니다. 4명은 hold'em을, 4명은 미니게임을 합니다.
먹어봐야겠는데?
먼저 hold'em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Hold'em은 두 장의 공유 카드와 플레이어의 카드를 조합하여 더 높은 조합을 이룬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협동 hold'em은 플레이어 4분이 가지고 있는 가넷으로 배팅해야 하며 라운드마다 기본 배팅으로 가넷 한 개를 내야 합니다.
얘 그런 것도 싶어. 사실.
기본 배팅, 딜러가 1부터 10까지 10장의 숫자 카드를 섞어
카드 홀덤 때리면 되지. 하지 않아?
음,
4분에게 미공개로 한 장씩 나누어 줄 것입니다. 모든 플레이어의 카드가 공유 카드와 아무런 조합이 안 될 경우 높은 숫자 카드를 가진
야채 쇼쇼쇼.
쇼 곱하기 쇼는 쇼, 쇼 곱하기 쇼 곱하기 쇼는 쇼, 쇼 곱하기 쇼 곱하기 쇼 곱하기 쇼는 쇼, 쇼 곱하기 쇼.
플레이어가 다음과 같은 특별한 조합이 첫 번째, 더블.
어때 이런 사진 눈치?
자신의 카드와 공유 카드 중 한 장이 같은 숫자일 경우로 아무런 조합이 없는 숫자 카드를 이깁니다. 두 번째, 스트레이트.
응?
공유 카드 두 장과 자신의 카드까지 세 장이 연속되는 숫자를 이룰 경우로 스트레이트는 더블까지 이깁니다.
응, 아무 맛도 안 나.
10과 1도 연속되는 숫자로 인정하며
스트레이트가 여러 명일 경우 세 숫자의 합이 높은 스트레이트가 이깁니다. 세 번째, 트리플. 공유 카드 두 장과 자신의 카드까지 세 장이 모두 같은 숫자인 경우로 트리플은 더블과 스트레이트를 모두 이깁니다. 카드 오픈 결과 가장 높은 조합을 가진 플레이어가 승리하며 100개 가넷을 모두 가져가고 나면 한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다음은 미니게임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미니게임은 홀덤에 사용될 공유 카드를 결정하는 게임입니다. 미니게임은 성리학, 저울, 퍼즐 세 종류의 문제로 구성되어 있으며 라운드마다 한 종류의 게임이 두 개씩 출제됩니다. 가장 먼저 정답을 맞힌 플레이어는 홀덤에 사용될 공유 카드.
하나 낮은 숫자가 깔린다. 내가 만약 5를 갖고 있는데 4가 깔린다. 그러면은 레이즈 되지 않으면은 그냥 받자. 근데 만약에 한 번만 이겼다. 첫 번째 게임만 이겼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러면은 똑같은 걸 줘야죠. 무조건 똑같은 걸 줘야지. 무조건 똑같은 걸 줘서 만약에 나한테 똑같은 카드가 왔다.
서브에는 안 흘리고 먹을 수가 없긴 한데 뿌리는 건 조심했다, 그치?
그러면은 무조건 배팅으로 해서 죽여야 되는 거야.
응?
같이 온 플레이어와의
어때?
야채 뿌리는 건 조심해.
믿음으로 하는 거네, 그냥 믿음으로. 형네 아니면은 형 아니면은 어쨌든 내가 그래도.
괜찮아. 누구 왔어?
몰라.
어? 뭐야?
안 왔어? 미안해.
괜찮다. 한두 번도 아니고.
말에 뼈가 있다.
아니.
이거 닭이야, 아마도. 뭐가?
여기 볼 봐. 커피 왜 이렇게 셔?
카드가 도착하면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인애플 왜 이렇게 매워?
1라운드 미니게임은 성냥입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거 왜 매워?
응?
매워.
이런 게 나올진 진짜 몰랐다. 이럴 줄 알았으면 진짜 천재 친구 데려올 거야. 형은 어때요? 형 게스트분은 후회해요 지금? 내가 천재니까 상관없어.